영원한 연합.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바울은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 질문의 뜻은 아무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와 그리스도 백성 사이에는 영원한 연합이 있을 것입니다. 이 둘을 묶는 끈은 영원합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와 그의 백성 사이의 사랑은 영원하며 끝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며 심지어 영혼마저도 끊어내지 못합니다. 주님과 주님의 백성은 영원한 끈으로 묶여 있습니다. 우리를 이라는 짧은 말도 강조해야겠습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의 교회가 자신에게서도 스스로를 끊어낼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교회에는 한 연합의 끈, 그러니까 한 믿음과 한 소망과 한 사랑이 있기 때문에 결코 부서지지 않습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그리스도와 연합해 있으면 아무도 그리스도의 백성들을 서로에게서 끊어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사이에는 영원한 연합이 있습니다. 물론 거리가 있을 수는 있어도 헤어짐은 결코 없습니다. 헤어짐이 있다면 모두 일시적인 것뿐입니다. 물론 헤어지는 것은 고통스럽지만 신자들 사이에는 서로의 영혼을 묶는 끈이 있습니다. 이 연합은 영원합니다. 반석이신 그리스도의 기초를 둔 돌들은 서로 떨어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신자들이 서로 헤어져야 할 때 연합의 확신은 우리의 영원한 소망과 위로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행복하게도 이 답의 질문은 아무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질문은 과연 내가 이 영원한 연합에 묶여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일시적인 연합이 끊겼을 때에도 우리에게 영원한 연합이 있다는 사실을, 내가 그리스도 예수와 영원히 연합되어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선포되는 것을 들어야 합니다. 더욱이 우리는 우리의 죄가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떼어놓는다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영혼 사이를 갈라놓는 죄 때문에 애통해야 됩니다. 또한 죄인은 하나님과의 교통을 회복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반드시 알아야만 합니다. 오직 애통하며 주님께로 돌아오는 탕자만이 하나님과의 교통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만약 회개가 없다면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과 영원히 떨어지고 다른 사람과도 영원히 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와 사람들 사이에 진정한 영원한 연합의 유일한 원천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연합을 회복시키십니다.
날 때부터 우리는 본성상 완고합니다. 우리는 일시적인 연합만을 붙잡습니다. 우리는 조만간 끊어져 버릴 끈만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우리를 떠나갈 것들에게만 소망을 둡니다. 지금 타고 있는 배가 가라앉으면 다른 배로 갈아탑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주님 안에서, 오직 주님 안에서 안식을 찾을 때까지 쉬지 말고 주님께 간구합시다. 아멘.